안녕하세요. 오늘은 앞뒤로 옆 나란히 뛰기 동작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뒤로 옆 나란히 뛰기는 옆으로 나란히 서서 한 사람은 앞을 보고 한 사람은 뒤를 보고 줄을 넘는 동작입니다. 반대로 서서 줄을 돌리기 때문에 줄을 돌릴 때 함께 뛰는 친구와 호흡을 맞춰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. 오늘은 앞뒤로 옆 나란히 뛰기 동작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. 친구와 함께 오늘 배운 줄넘기 동작을 목표 횟수를 정하여 매일 연습하시면 줄넘기 능력이 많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연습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